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e are 안녕하세요, 배드키즈입니다.
배드키즈. 안녕하세요, 배드키즈입니다.
네, 강북 삼산 산악마라톤 및 등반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 배드키즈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또 홍보대사까지 또 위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또 더운데 정말 여러분 더위에 지치지 않으시게끔 저희가 큰 힘이 되어야 될 텐데 배드키즈 봐서 여러분 어떻게 힘이 좀 되시나요? 아, 다행이네요.
심하게 많이 덥네요. 덥긴 정말 덥네요.
네.
카메라가 걱정, 카메라 걱정을 했어요. 사실 아까 기다리면서 카메라 터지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자기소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드키즈의 애교 보컬 루아입니다. 일로와. 안녕하세요, 배드키즈의 막내 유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드키즈에서 리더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모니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드키즈 에너지 보컬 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드키즈 어디로 튈지 모르는 래퍼 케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더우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볼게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 한 곡이 남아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얼마 전에 어, 컴백을 했거든요. 일 년 만에. 그래서 새 곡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목 아시는 분 계세요?
핫해!
오, 이 날씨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
야, 그렇죠. 오늘 정말 핫한 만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핫한 모습 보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들
지금까지 배드키즈였습니다.
배드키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